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에스 아홉 시 울산 뉴스입니다. 울산시청 등 울산 지역 공공기관에서 근무하는 단기 계약직이 사천 명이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 가운데 십일 개월만 근무하는 경우는 전체의 사분의 삼 가까이 되는데요. 노조는 공공기관에서 법의 맹점을 악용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. 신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울산 동구청에서 위탁 운영 중인 체육시설입니다. 지난달 말에 십 개월간의 계약 만료를 앞둔 계약직 근로자 자리에 채용 공고를 냈는데 현재 재직 중인 근로자를 다시 채용한 겁니다. 이에 대해 동구청은 계속 근무를 할 경우 퇴직금 등을 줘야 하기 때문에 합격자에 대해 채용을 취소하고 다시 채용을 진행하라고 권고했습니다.
예산에 기간제 근로자 퇴직금이 편성이 안 돼 있어요. 기간제 근로자가 워낙 많다 보니까 그분들 뭐 일 년 이상 사역을 하면 퇴직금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.
공공운수노조가 울산시 등 공공기관과 공기업의 계약직 현황을 조사해봤더니 지난달 기준 사천오백삼십일 명이 계약직으로 근무 중이었습니다. 이 가운데 사분의 삼 가까이가 계약기간이 일 년도 되지 않는 단기 일자리였습니다. 노조는 공공기관과 공기업이 퇴직금 등을 주지 않기 위해 기간제법을 악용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.
사업이 어떤 기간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서 계속 해야 되는 업무임에도 불구하고 기간을 잘라서 쪼개기 계약을 하는 게 아주 나쁜 관행입니다.
정부가 구 개월 이상 지속되는 상시 유지 업무는 정규직으로 전환하라는 지침을 내놓은 지 벌써 육 년. 하지만 공공기관 일자리 포털에는 오늘도 십일 개월간 근무할 계약직 근로자만 주로 구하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신건입니다.